이번에 같이 볼 내용은요, 등차중항입니다. 마찬가지로 한자어예요. 등차라는 것은 같은 차이다라는 거였죠. 중항이라는 것은 가운데 중, 가운데 있는 항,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수열의 항을 말하는 겁니다. 즉, 등차 수열에서 가운데 있는 항을 우리는 등차중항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세수 A, B, C가요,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하면 이 가운데 있는 항인 B는요, A와 C의 등차중항이 됩니다. 그럼 등차중항이 될 때 어떤 관계식이 성립하냐면요. 지금 A, B, C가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B에서 A를 빼주면 우리는 그 공차 D를 구할 수가 있겠죠. 얼마만큼의 차이가 있는지는 뒤에 있는 항에서 앞의 항을 빼주면 될 겁니다. 따라서 B A로 공차를 구할 수가 있을 거고요. 똑같은 원리로 공차 D는요, 뒤에 있는 항 C에서 앞에 있는 항 B를 빼줘도 공차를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따라서 공차를 구하는 식을 이렇게 두 가지 B A와 C B로 세울 수가 있는데요. 이것을 B에 대해 정리하기 위해서 이 친구를 저쪽으로 이항시켜주고 마이너스 A를 이쪽으로 이항시켜주면 결국 이비는 A 플러스 C가 되면서 B에 대해 정리하면 B는 이분의 A 플러스 C라는 관계식을 얻게 됩니다. 이게 바로 등차 중항에서 가운데 있는 항은 앞뒤 항을 더한 값을 이로 나눈 것이라는 관계식이 성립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요. 세수 에이비씨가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룰 때 B는요, A와 C의 등차 중항이라고 하고요. 등차 중항은 어떻게 활용할 수가 있냐면 가운데 항을 두 배 한 게 앞뒤를 더한 거랑 똑같다라고 요렇게 요 관계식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혹은요, 가운데 항은 앞뒤 더한 거를 이로 나눈 것과 똑같다라는 요 두 가지 버전의 관계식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반화시켜서 본다면 자, 이 수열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엔, 에이엔 플러스 일, 에이엔 플러스 이 이렇게 나가는 수열이 등차 수열이라면 이 n번째 항과 n 플러스 일 번째 항, n 플러스 이 번째 항을 가지고 관계식을 세워보면 이 가운데 있는 n 플러스 일 번째 항에 두 배를 해준 게 앞뒤를 더한 것과 똑같다라는 이런 일반화된 관계식도 우리가 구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혹은요, 가운데 있는 항은 앞뒤의 항인 A의 n번째 항과 A의 n 플러스 이 번째 항을 더한 것을 이로 나눠서도 구할 수가 있다. 이런 등차 중항의 관계식을 우리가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배웠던 등차 중항 개념을 토대로 풀어볼 수 있는 개념확인 문제는 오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필수예제 칠 번입니다. 표의 가로줄과 세로줄에 있는 세 개의 숫자가 각각 등차 수열을 이룰 때 A, B, C의 값을 합한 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가로로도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고요. 세로로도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A, B, C의 값을 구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우리가 두 개의 숫자를 알고 있는 이쪽 수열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과 C와 십오가요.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대요. 그러면 이 친구가 등차 중항이 되는 거죠. 그럼 등차 중항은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 앞뒤에 있는 숫자를 더해줍니다. 이십일 플러스 십오를요. 이로 나눠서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분자가 지금 삼십육이 되니까요. 십팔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C의 값은 십팔 이렇게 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는 여기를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십오, 이십오, D 이렇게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등차 중항은 이십오가 되겠죠. 이십오는요. 이분의 앞과 뒤의 항을 더한 것 십오 플러스 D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가 결국은 분자가 오십이 돼야 이분의 오십, 그게 이십오의 값을 갖게 되겠죠. 따라서 D는요, 삼십오라는 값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번에는 여기를 가지고 우리가 등차 중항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 삼십삼, 삼십오가요. 지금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요번에는요, 등차 중항을 사용하지 않고 문제를 푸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가 플러스 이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플러스 이만큼 더해준 게 바로 B의 값이 되겠죠. 따라서 B는요, 삼십일이라는 것 바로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번에도요, 이 A라는 값을요, 바로 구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이십일에서 삼십일까지는 플러스 십만큼 증가한 겁니다. 그러면 이 가운데까지 오려면 절반만큼만 증가하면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서 다시 플러스 오만큼 가는 것도 등차 수열이니까요. 따라서 A의 값은요, 이십육이라는 것 바로 추측할 수도 있겠습니다. 등차 중항으로 문제를 풀어주셔도 되고요. 저와 같은 방법으로 공차의 비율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주셔도 되겠습니다. 따라서 A의 값은 이십육, B의 값은 삼십일, C의 값은 십팔이기 때문에요. 다 더해주시면 그 값은 칠십오가 되겠습니다.